강릉시 정동진 일원에 대규모 차이나 드림시티가 조성됩니다. 강원도와 강릉시는 오늘 강릉시청에서 샹차오 홀딩스와 최소 이천억 원 이상 투자 규모의 차이나 드림시티 조성 사업을 위한 투자 양해각서를 체결했습니다. 샹차오 홀딩스의 주관으로 투자되는 차이나 드림시티 리조트 개발 사업은 오는 이천십칠 년 말까지 호텔과 콘도를 완공하고 테라스하우스와 쇼핑몰, 연회장, 공연장 등의 부대시설을 조성하는 것이 골자로 이미 지난 칠월 일일자로 강릉시 정동진 일원에 오십만 천 제곱미터의 부지도 확보한 상태입니다. 최문순 강원지사는 관광업 분야 외자 유치 가운데 이렇듯 중국 자본이 강원 동해안에 투자하는 것은 이번이 처음이라며 자신이 공약했던 동해안 글로벌 랜드마크 차이나타운 조성 사업이 첫 발을 내딛게 된 것이라고 평가했습니다.
우리 강릉 동해안이 북방경제, 대륙경제의 중심이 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하고 이 여세를 몰아서 강릉의 올림픽 특구, 경제자유구역까지 이렇게 빠른 시간 내에 채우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이번 투자에 나선 샹차오홀딩스도 중국 심천의 금수중화공원과 같은 차이나 드림타운을 정동진에 만들기를 희망한다며 이를 통해 정동진이 세계적인 글로벌 도시로 도약하기를 바란다고 화답했습니다.
所以我也希望呢，以后我们这个中国梦想之城呢，在江陵市呢，作为一个中中韩两国这个友谊的一个桥梁，能够吸引更多的中韩两国的游客呢，到江陵市来观光旅游。那么我们也有信心呢，在梦想之城建成的时候呢，每年会有超过江陵市人口两倍的这样的中国游客来到江陵参观。
차이나 드림시티는 동해바다의 아름다운 절경과 산자락이 만나는 워터프론트 지역에 조성될 예정으로 자연경관을 최대한 살리면서 한국의 전통문화와 풍경이 중국 문화와 어우러져 체류하면서 쇼핑과 엔터테인먼트 등을 함께 즐길 수 있는 복합 문화관광형 차이나타운으로 개발한다는 구상입니다. 샹차홀딩스는 정동진 차이나 드림시티가 개발되면 경제적 파급 효과가 약 일조 구천오백억 원에 이르고 고용 유발 인원은 약 삼천팔백구십 명이 될 것으로 잠정 분석하고 있습니다. 한편 샹차홀딩스의 주요 중국 투자자들이 강원도와 특별한 인연을 맺고 있어 화제입니다. 지난 천구백팔십삼 년 오월 중국의 민항기가 춘천 캠프페이지에 불시착한 사건이 있었는데 당시 승객 가운데 중국 투자자의 친지가 포함돼 이를 계기로 강원도에 대한 남다른 애정과 관심을 갖게 됐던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차이나 드림시티 사업이 계획대로 마무리되는 이천십칠 년이 되면 강릉 정동진을 중심으로 한국과 중국의 관광지도가 새로이 그려질 것으로 기대됩니다. 에스제이비씨 뉴스 김지영입니다.